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절부터 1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오셔서 바닷가에 앉으셨다. 많은 무리가 모여드니 예수께서는 배에 올라가서 앉으셨다. 무리는 모두 물가에 서 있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비유로 여러 가지를 말씀하셨다. 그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씨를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니 새들이 와서 그것을 쪼아 먹었다. 또 더러는 흙이 많지 않은 돌짝밭에 떨어지니 흙이 깊지 않아서 싹은 곧 났지만 해가 뜨자 타버리고 뿌리가 없어서 말라버렸다. 또 더러는 가시덤불에 떨어지니 가시덤불이 자라나서 그 기운을 막았다. 그러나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열매를 맺었는데 어떤 것은 100배가 되고 어떤 것은 60배가 되고 어떤 것은 30배가 되었다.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제자들이 다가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어찌하여 그들에게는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너희에게는 하늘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을 허락해 주셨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해주지 않으셨다. 가진 사람은 더 받아서 차고 남을 것이며 가지지 못한 사람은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이유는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기 때문이다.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이 백성의 마음이 무디어지고 귀가 먹고 눈이 감기어 있다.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지 못하게 하고 귀로 듣지 못하게 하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게 하고 돌아서지 못하게 하여 내가 그들을 고쳐주지 않으려는 것이다. 그러나 너희의 눈은 지금 보고 있으니 복이 있으며 너희의 귀는 지금 듣고 있으니 복이 있다. 그러므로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의인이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을 보고 싶어 하였으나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지금 듣고 있는 것을 듣고 싶어 하였으나 듣지 못하였다. 사랑하는 우리 밀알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우리의 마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요즘 TV나 유튜브를 보면 아주 유명한 목사님들의 말씀과 또 좋은 강연, 그리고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넘쳐나지 않습니까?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어디서든 좋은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렇게 좋은 말씀과 교훈이 되는 많은 이야기들을 우리가 듣고 있는데 왜 우리의 삶은 크게 달라지지 않을까요? 왜 우리는 여전히 똑같은 문제로 고민하고 똑같은 불안 속에 살아가고 있을까요? 오늘 성경 본문에서 예수님은 그 이유를 아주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문제는 무엇을 듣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의 마음이 어떤 상태이냐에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에서 사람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표징을 요구했죠. 영적 목마름을, 그 갈증을 해결해 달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믿음의 태도가 아니죠. 그래서 13장에서 예수님은 가르치는 방식을 바꾸셨습니다. 예수님 당시 사람들이 흔히 볼 수 있었던 농사짓는 모습을 예로 들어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한 농부가 밭에 씨를 뿌립니다. 여기서 씨는 하나님의 말씀, 즉 우리 삶을 행복하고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진리를 의미합니다. 농부는 똑같은 씨를 정성껏 뿌렸지만 그 씨가 떨어진 바닥의 상태에 따라서 결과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우리 마음을 상징하는 네 가지 종류의 밭에 대한 비유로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어떤 밭인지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길가 같은 마음의 밭입니다. 길가는 사람들이 하도 많이 지나다녀서 콘크리트처럼 딱딱해진 땅입니다. 씨앗이 떨어져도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뿌리 내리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속에 스며들지 못한 씨를 새들이 와서 먹어버립니다. 우리 마음도 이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에이, 너무 많이 들어서 이제는 다 아는 이야기인데 매번 다 똑같은 소리를 하더라. 어디 어떤 말을 하나 봐라. 내가 판단해 볼 테니 하며 이 마음의 문을 꼭 닫고 말씀을 듣고 있지는 않습니까? 말씀이 내 삶 속으로 한 발짝 들어오지 못하도록 단단히 막고 있어서 그 말씀을 튕겨내는 것이죠. 그러면 아무리 좋은 말씀을 들어도 나에게 은혜가 되지 못합니다. 두 번째는 돌밭 같은 마음밭입니다. 겉으로는 보기에 말씀이 스며들어갈 틈도 있는 것 같고 얕은 흙이 있어서 씨가 싹을 틔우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와, 오늘 말씀 정말 좋다, 그렇게 감동을 받기도 하고 말씀을 받고 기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흙 바로 밑에 커다란 돌들이 깔려 있다라는 것이죠. 돌들 때문에 말씀의 뿌리가 깊이 내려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더워지거나 가뭄이 오면 금방 말라 죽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교회 올 때에는 기분이 좋지만 집에 가서 조금만 속상한 일이 생겨나거나 누군가 나를 서운하게 한다면 금방 그 은혜를 잊어버리는 마음, 그것이 바로 돌밭 같은 마음이겠죠. 세 번째는 가시덤불 같은 마음밭입니다. 어쩌면 오늘을 사는 우리 대부분이 이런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땅도 좋고 뿌리도 잘 내렸습니다. 그런데 말씀이 자라나려고만 한다면 주변에 있는 가시덤불들이 더 이상 자라지 못하게 방해하고 눌러버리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가시덤불을 세상의 염려와 돈에 대한 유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달 카드값은 어떡하지? 우리의 성적은 왜 이럴까? 나중에 늙어서 돈이 없으면 어떻게 살지? 이런 걱정들이 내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어서 정작 소중한 말씀이 자라날 틈이 없는 것이죠. 교회에 앉아 있어도 말씀을 듣는 가운데서도 머릿속에는 온통 집안일과 직장일, 삶의 문제를 생각할 뿐이라면 바로 이 가시덤불의 상태일 것입니다. 마지막은 좋은 밭입니다. 부드럽고 깊고 깨끗한 땅입니다. 씨앗이 들어가서 뿌리를 깊게 내리고 영양분을 듬뿍 받아서 잘 자라나게 되죠. 결과는 놀랍습니다. 씨앗 하나가 들어가서 30배, 60배, 심지어 100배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인생이 변하고 삶이 변하고 성품이 달라지는 진짜 기적이 일어나는 마음밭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좋은 땅을 가질 수 있을까요? 태어날 때부터 좋은 땅을 가진 사람은 없습니다. 농사를 지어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것인데 좋은 땅을 만들려면 갈아엎는 과정이 필요한 것이죠. 귀경을 한다고 하죠. 딱딱하게 굳은 마음을 겸손하게 깨트려야 합니다. 하나님, 저는 부족합니다. 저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자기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좋은 밭을 이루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지난주 목사님 설교가 생각이 나는데 성격은 바뀌지 않아도 은혜 안에 성품은 변한다라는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저를 한번 생각해 보았을 때에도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저를 보고 성도님들이 항상 환하게 웃는 모습이다 라고 많이 말씀들을 해주시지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 제 얼굴과 표정은 항상 어두웠고 짜증 섞인 얼굴이었습니다. 내 마음 밑바닥에 숨겨진 고집이라는 돌덩이들을 골라내야 합니다. 그리고 나를 숨막히게 하는 걱정의 가시덤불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뽑아달라고 부탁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는 정말로 마음이 간절한 사람들이 이 보물을 발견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냥 구경꾼처럼 듣는 사람들에게 수수께끼 같지만 난 정말 잘 살고 싶다, 변하고 싶다 간절히 바라는 사람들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이 열매 맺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세상 걱정에 짓눌려 시들어가는 것을 원치 않으시는 거죠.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정직하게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이 너무 딱딱해져 있지는 않은지, 너무 얕지는 않은지, 아니면 걱정거리가 너무 많지는 않은지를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방법은 간단하죠. 최고의 농부이신 하나님께 내 마음을 맡기는 것입니다. 주님, 제 마음밭을 좀 돌봐주십시오. 딱딱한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시고 걱정의 가시들을 뽑아주십시오. 그래서 제 인생에도 100배의 기쁨과 평안이 열매 맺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내 마음의 밭을 예쁘게 가꾸어서 승리하시는 우리 밀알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려주지만 우리의 마음밭이 정말 좋은 밭이 되어서 그 말씀을 흡수하고 그 말씀대로 자라나며 또 말씀으로 깨닫고 변화되어져 온전한 성품으로 이루어져가는 우리 밀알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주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길 원합니다. 우리의 딱딱한 마음밭이, 그리고 또 돌짝밭과 같은 그 마음밭이, 가시덤불과 같은 모든 상황들이 정말 주님께 맡겨질 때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또한 새롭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정말 좋은 땅으로, 정말 좋은 마음밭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의 씨앗이 심겨져서 100배의 열매를 맺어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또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